안녕하세요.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정유미입니다. 오늘은 브루펜과 함께 자주 쓰는 타이레놀, 즉 해열 진통제 아세트아미노펜에 대한 내용입니다. 타이레놀은 의사의 처방을 받기도 하지만 처방 없이 일반 약으로 샀을 때 집에서 부모님이 먹일 수 있는 적정 용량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아기가 갑자기 열이 나면 마음이 조급해져서 해열제를 먹일 때 양을 제대로 계산하지 못하고 잘못 먹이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. 이 표를 이용하면 적절한 용량을 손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같은 나이라도 아기마다 체중의 차이가 많기 때문에 해열제는 나이가 아니라 반드시 체중으로 용량을 정한다는 점을 꼭 알아두세요. 체중을 모르면 어쩔 수 없이 만 나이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도 모르겠으면 소아청소년과 의사와 상의를 해서 적정 용량을 먹여야 합니다. 현재 시판되는 아세트아미노펜 시럽에는 5cc당 160mg, 즉 1cc당 32mg의 아세트아미노펜이 들어있습니다. 약을 먹거나 먹이기 전에는 항상 약품 설명서를 읽고 용량과 성분을 꼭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. 표의 제일 왼쪽 칸에서 아기의 체중을 찾은 다음 얼마를 먹일지 결정합니다. 즉, 아기가 5 내지 7kg이면 2.5cc를, 8 내지 10kg이면 3.75cc를 먹입니다. 그런데 소아청소년과 의사의 지시가 없으면 아직 12주가 되지 않은 아기에게는 아세트아미노펜을 사용하지 말아야 합니다. 왜냐하면 생후 12주까지는 열이 난 경우 먼저 열을 떨어뜨리는 것이 아니라 의료진이 발열을 확실히 확인하고 필요한 검사나 조치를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. 다만 생후 8주부터 맞는 예방접종 때문에도 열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담당 소아청소년과 선생님과 상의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. 또 의사 처방 없이 다른 약이나 아니면 브루펜과 아세트아미노펜을 임의로 같이 먹이거나 번갈아 먹이지는 말아야 합니다. 그리고 만 6세 이전 어린이에게는 반드시 단일 성분으로 된 약만 주도록 합니다. 일반 약으로 판매되는 아세트아미노펜 약 중에는 다른 성분이 들어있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소아에게 약을 먹을 때는 먼저 약 성분을 꼼꼼하게 확인해야 합니다. 그리고 액체로 된 약은 티스푼이나 밥숟가락이 아니라 주사기나 약컵을 사용해야 정확한 양을 먹일 수 있습니다. 약 포장 안에 들어있는 약컵이 제일 좋은데 만약 들어있지 않다면 약국에서 눈금이 써있는 약통이나 약컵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얼마나 자주 먹여도 될까요?
필요에 따라서 4시간이나 6시간마다 아세트아미노펜을 먹일 수 있지만 하루에 4번 넘게 먹이지는 말아야 합니다. 즉 열이 잘 떨어지지 않는다고 5번을 먹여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. 예외적으로 드물지만 아기가 입으로 약을 전혀 먹지 못하는 경우라면 항문으로 넣는 좌약을 쓸 수도 있는데 좌약 역시 적정 용량을 써야 되고 입으로 먹는 약에 추가해서 쓰지는 말아야 합니다. 그리고 알약을 삼킬 수 있게 되면 22kg 혹은 만 6살부터는 시럽 대신에 성인용 325mg짜리 알약을 먹여도 되는데 물론 계속 시럽으로 먹일 수도 있습니다. 500mg짜리 알약은 33kg이나 만 11살부터 먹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몸 안에서 천천히 퍼지는 서방형 아세트아미노펜은 성인용 약품이기 때문에 어린이에게는 절대로 주지 말아야 합니다. 누구든지 급할 때 당황하지 않고 정확한 용량을 먹일 수 있도록 표를 뽑아서 상비약 보관하는 곳에 두시면 좋습니다. 표는 정유미TV 첫 화면 메뉴 중에서 커뮤니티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. 참고로 커뮤니티에는 지금까지 만들었던 동영상에서 사용된 표나 그림, 그리고 QR코드를 거의 매일 번갈아 가면서 올리고 있습니다. 핸드폰으로는 보기만 가능하지만 컴퓨터로는 다운을 받아서 출력하실 수도 있으니까 많이 활용하시기를 바랍니다.